자, 반갑습니다. 머니플로우입니다. 이번 영상 우리 또 유한양행에 대해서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트로만 보더라도 제가 아주 유의미한 수급이 25일에 발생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바로 음봉으로 저점 이탈을 했었죠. 하지만 또 이틀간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밴드 구간까지, 그리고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11선을 위에 안착을 하는 종가가 드디어 발생을 했습니다. 한 번 더 빼는 아주 주포들의 영악한 핸들링이 있었죠. 이때 굉장히 유의미한 수급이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다시 한번 저점 이탈하고 이제 다시 그 자리를 회복을 해놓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이제 중요한 대응을 해야 되는 집중해야 할 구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laughs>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제 제 채널 취지 목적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다뤄드렸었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큰 힘을 주셔가지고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진짜 뿌듯한 하루였는데 중간에 댓글이 하나 달리긴 했습니다. 이제 대부분 이제 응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이제 한 분께서 이제 영상의 대부분이 자기 자랑, 뭐 합류해야 되는 이유, 제목 어그로랑 다른 내용, 그래서 저인 설명을 원합니다. 종목 이야기 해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바로 답글을 드렸어요. 지난 영상 봐주시면 인사이트에 대한 내용 다뤄드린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제 새로 유입되신 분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달아드렸는데 봤습니다. 알파카 이코노미아 채널보다 조회수가 왜 안 나오는지 생각해보세요. 영상 대부분의 내용이 관심 없는 개인사입니다. 중요한 정보만 부탁합니다. 그래서 제가 피드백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제가 조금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좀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조회수가 전혀 상관이 없다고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알파카 이코노미아 제가 들어가 봤어요. 이 채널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뭐 조회수가 뭐 엄청 나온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그렇게 제가 <laughs> 올리는 영상과 크게 차이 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2주 전 이후로는 영상을 업로드를 하지 않는 채널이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클릭을 해보진 않았지만 결국엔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제 채널 개설 목적은 정말 분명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최선의 내용으로 이끌어 가겠다고 제 포부를 여기다 적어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조회수를 안 나오는지 생각해보라고 해서 좀 물음표가 뜨긴 했지만 어쨌든 관심 없는 개인사라고 하고, 그리고 뭐 중요한 정보만 부탁드린다고 하시길래 제가 유한양행 영상 보시면은 인사이트에 대해서 다뤄드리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그 단적인 예가 전 증거물이 있죠, 여러분. 이 자료예요, 이 자료. 이거를 유한양행 맨 처음 제가 브리핑 해드릴 때부터 렉라자가 어떤 약물이고 어떤 기존 표준 치료제의 타그리소보다 얼마만큼의 효능이 좋으며 그 외에도 제2의 렉라자를 위해서 우리 유한양행이 얼마만큼의 투자를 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향후 남아있는 이 영업이익과 그리고 이 유한화학이라는 또 자회사 100% 자회사에서 또 길리어드 사이언스하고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다시 한번 대폭등이 나왔었죠. 그런 부분도 전부 짚어드리고, 이 약가 책정 타그리소보다 높은 책정 받았다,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도 말씀드렸고, 기존 표준 치료제인 타그리소의 임상 효과가 FDA 승인됐을 때보다 훨씬 더 좋지 않은 값이다. 그래서 렉라자와 리브리반트 병용요법이 훨씬 더 좋은 데이터가 나올 것이다. 언제? 25년 1분기에. 자, 이런 내용 전부 다 제가 다뤄드린 증거물입니다. 이게 제가 미쳤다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한테 브리핑도 안 드리면 만든 게 아까워서라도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유한양행에 발생되는 호재성 뉴스들 전부 다 다뤄드리고 있고요. 얼마만큼 유한양행이 재무 건전성이 좋고 그 재무 건전성으로 인해서 R&D라고 하죠. 연구 개발 투자를 얼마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기업인지 <laughs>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바이오 섹터가 코스닥에 결국엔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2차 전지가 올라가기에는 지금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제약바이오 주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거기에서 이제 주도주, 주도 업종 중에서도 주도주 수급과 거래대금, 재료와 일정이 남아있는 종목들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전부 다 기업 가치 그리고 시장 트렌드, 시장의 방향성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제가 약간 이제 몇몇 분들이 악플을 다는 거에 있어서 제가 이제 채널을 개설한 목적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까 뭐 개인사처럼 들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절대 개인사를 <laughs> 하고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작한 영상은 아니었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부분 또 응원해주신 분들은 이런 내용 절대적으로 알고 계시는 거니까 제가 또 뭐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결국에는 이 목표 주가 상향의 근거들은 전부 잔재해요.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결국에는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이제 주식이 끝났다고 생각을 보통을 많이 합니다. 전부 이해해요. 왜냐하면 저 또한 주린이 시절에 정말 그렇게 매매를 했으니까요. 이렇게 폭등하면은 왜 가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 수익이네? 그러면 일단 안 팔아야지. 그리고 버티다가 또 이거 맞아서 여기에서 손절하거나 뭐 이런 일이 굉장히 다반사였어요. 저 또한. 하지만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왜 올라가는지, 그리고 왜 조정받는지, 그리고 왜 다시 올라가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조정받는 것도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수급, 우리 주포라고 하죠. 제가 이제 개인분들은 보통 세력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긴 하지만 저는 주 포지션 물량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주포들의 핸들링에 의해서 지금은 이렇게 밑으로 방향을 잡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다. 이게 곧 고통스럽고 이게 견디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종목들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고, 기다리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거기 일정에 맞춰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전부 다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뭐 이런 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에 제가 뭐 멘탈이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절대. 근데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다른 분들도 오해를 하실까봐 그 부분은 정확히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자기 자랑이라고 하는 게 결국엔 제가 수익 인증을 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뭐 수익 인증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신뢰도를 조금 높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종목들 위주로 이제 브리핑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실제로 내고 있고 손절도 하고 있습니다라는 여러분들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행동이었는데 그게 곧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되도록이면 수익 인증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 어제도 뉴스가 떴습니다. 사실 어제 다뤄드리려고 하다가 제가 놓치기는 했는데 이 뉴스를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결국엔 유한양행의 파트너사, 미국에 있는 파트너사가 디스크 치료제 SB01 3상 결과 내달 발표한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결국엔 이 제2의 렉라자를 만들기 위해서 유한양행은 엄청난 투자와 함께 그 행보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뉴스 보시면 전부 다뤄드리죠. 유한양행이 신약 연구 개발 투자도 1위예요. 투자 금액, 투자 인력 전부 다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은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종합제약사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약 개발사 못지않은 R&D에 정말 진심인 회사입니다. 그게 곧 뭐냐면 이런 식으로 제2의 렉라자를 만들기 위해서예요. 이 지금 회사가 신약 개발을 A부터 Z까지 전부 다 만들어서 판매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좋은 기술이 있으면은 유한양행 사옵니다. 렉라자도 마찬가지예요. 오스코텍에서 개발한 약 기술을 유한양행이 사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디에 팔았어요? J&J, 존슨앤존슨에 팔았어요. 그래서 존슨앤존슨이 그거를 본인들이 갖고 있는 리브리반트와 병용요법으로 EGFR 폐암 시장을 노려서 FDA 승인을 받아버린 겁니다. 이게 곧 그러니까 제2의 렉라자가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왜냐면 그만큼 계속해서 유한양행은 이 파이프라인 제가 설명드렸죠. 이것도 지금 업데이트를 해드려야 되긴 하는데 지금 이것 말고도 파이프라인이 더 있어요. 이만큼 계속해서 지금 이 내용들이 임상 2상, 3상에 가까워진 약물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제2의 렉라자, 지금의 이 렉라자, 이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유한양행은 지금 주가는 건강한 조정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왜 해요? 매번 말씀드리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위의 결과물이 수익으로 직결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든 여기에서 매도를 하든 전부 다 우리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인데, 이 유한양행을 나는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할 것이며 계속해서 홀딩을 할 거고, 대신 수익을 내고 싶다. 이거는 내가 들고 갈 건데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면은 제 폼에 들어오셔가지고 남겨달라고 말씀드렸죠. 아니면 나는 그냥 유한양행만 주구장창 투자를 할 건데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지금 이렇게 빠졌는데 난 더 사고 싶어. 근데 정확히 타점을 못 잡겠네. 거기에 맞춰서도 제가 코멘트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익하고 가까워지시도록 최대한 제가 알고 있는 기술적인 뭐 테크닉, 그리고 우리 글로벌 트렌드, 시황, 저는 매일매일 뉴스를 잡아서 취합하는 게 제가 하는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텔레그램 방에 있는 모든 채널을 저는 제가 전부 다 읽고 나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전부 다 취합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이제 곧 있으면 조금 중요한 변곡점이 이제 다 달았어요. 여기서 만약에 평단가가 어디에 계시는지에 따라서 슬슬 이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제가 그 전까지는 뭐라고 했어요? 추가 매수를 하시더라도 지금은 절대 하지 마셔라. 손절을 하시려고 해도 지금은 절대 하지 마셔라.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어요. 손절을 하더라도 내가 평단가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요쯤에 올라왔을 때 비중을 덜어내고 다시 만약에 빠진다면 여기에서 이제 잡을 수 있는 전략이 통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만약에 내가 평단가가 16만 원이다 하면 너무 높잖아요. 그럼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야겠죠. 그것도 어느 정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추세가 돌아갈 때, 그리고 돌아가서 이런 중요한 이동 평균선의 자리를 잡아갈 때, 그때부터 이루어지는 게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12년 동안 제 나름대로 트레이딩 하면서 얻은 기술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네이버 폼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매번 이렇게 링크 달아드리고 있어요. 네이버 폼이시고 클릭하게 되시면 바로 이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유한양행 일정, 남아있는 일정을 말씀드렸죠. 이제 유럽 승인이 가장 먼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수급을 동반한 변동성이 발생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유한양행 보유 중이신지 선택해 주시고 끝까지 홀딩할 예정이다 나는, 그리고 추가 매수 물타기 계획 중이다, 그리고 종목 교체 고민 중이다, 아니면 수익이 우선이다 체크를 해 주셔서 제출을 해 주시면 제가 이러한 상황을 맞춰가지고 제가 대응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 보시면 평균 단가랑 비중 퍼센테이지 금액 이렇게 적어놨죠. 반드시 적어야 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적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더 디테일한 코멘트를 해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비중에 따라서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중이 어디에 평단가가 분포돼 있는지에 따라서 대응 전략도 무조건 달라야 돼요, 여러분. 그거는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입니다, 트레이딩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디테일하게 코멘트 드리도록 할 거고, 이제 회신 받으실 연락처 정확히 적어주지 않으시면 제가 뭐 코멘트 드릴 수가 없어요. 보내드릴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꼭 정확히 적어주신 다음에 추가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시면 편하게 적어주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제가 영업 목적 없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영리적인 목적을 위해서 지금 채널을 운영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익 인증은 오늘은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루닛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신 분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조만간에 조금 솔루션을 제대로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루닛 그냥 관점 없이 비중 막 태우시면 안 돼요, 절대. 제 말씀만 듣고. 이거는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눈이 많이 오고 날씨가 꽤 쌀쌀해졌는데 저도 이제 감기가 드디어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